여러분은 살아가면서 참 많은 사람과 대화를 해보셨을 것입니다. 그렇죠? 네, 가장 많이 대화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아마 가족 중에서는 남편과 아내가 많이 대화하고 있을 겁니다. 또 가정 안에서는 자녀와 많이 대화를 할 겁니다. 일하는 곳에서는 누구와 많이 대화를 하시나요? 함께 일하시는 분들과 대화를 많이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는 누구와 대화를 해야 될까요? 우리의 대화의 목적, 우리가 마땅히 대화해야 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무시로 깨어 기도하라, 항상 기도하라 라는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죠. 우리가 꼭 형식을 갖춰서 우리가 무릎을 꿇고 손을 맞잡고 기도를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어떤 방법으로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이것을 통하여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라고 우리는 기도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우리 가운데 들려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그 일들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그렇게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이런 일들을 베풀어 주겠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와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 힘든 일들을 마땅히 이겨나갈 수 있는, 또한 개인적으로 하나님과의 깊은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우리는 때로는 기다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아브라함과 하나님은 대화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대화를 통하여 아브라함은 자신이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그 궁금증을 하나님께 질문하고, 또한 들은 답변을 통하여서 그는 한 걸음 한 걸음 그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 말씀에 읽진 않았지만 창세기 15장 1절 말씀에 이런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먼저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축복하기 시작합니다. 세 가지로 축복하는데요. 처음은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이 말씀을 아브라함에게만 하셨던 말씀이 아닙니다. 이삭에게도 야곱에게도 여호수아에게도 모세에게도 다윗에게도 그리고 신약으로 넘으면 바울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티끌만한 죄악도 용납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죄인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죽어 마땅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전에 나왔던 심판의 그 삶, 노아의 방주만 이야기를 보더라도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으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이 지은 것을 한탄하셨다라고 하시면서 지면의 모든 것을 다 쓸어버리셨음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이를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우신 하나님이 먼저 엄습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아브라함 앞에서도 마찬가지였을 것 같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고 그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노력하고 있지만 그에게 먼저 다가온 하나님은 두려운 하나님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이고 죄악을 용납지 않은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택한 백성에게는 언제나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으로 다가오며 그에게 축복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두 번째 하신 축복의 말씀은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방패가 되어주겠다. 여러분 혹시 어렸을 적 기억 나십니까? 어렸을 적에 저도 기억이 나는 게 집에 있으면, 집에 아버지 어머니가 함께 있으면 두렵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어머니와 어딜 가든지 두렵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손만 잡고 있으면 두렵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죠? 아버지 어머니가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실 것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있기에 아버지 어머니 손만 잡고 있으면 두렵지 않았죠. 하나님도 지금 아브라함에게 동일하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게. 어느 곳으로 가든지 어떤 곳으로 가든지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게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떤 방패가 되어주실까요? 첫 번째는 죄에 대한 심판으로서의 방패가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믿는 자들에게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라고요. 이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라고 하나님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어두움과 유혹으로부터의 방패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딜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두움 가운데 거할 때 하나님은 그에게 방패로 그의 모든 것을 덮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죽음으로부터의 방패이죠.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죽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죽음으로부터 방패가 되어준다는 것은 너의 끝도 내가 함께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영원한 방패가 되어줄게 라고 말씀하셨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보실 때 그의 믿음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격을 갖추었다라고 해서 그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 내가 택한 사람이기에, 나의 사람이기에, 나의 자녀이기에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 그 약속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랑의 언약이 우리 가운데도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힘 되시고 능력 되시는 말씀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실 때 두려워하지 않고 나의 방패 되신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리고 마지막으로 큰 상급으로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인 큰 상급의 하나님, 이것을 쉬운 성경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내가 너에게 큰 상을 주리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함께 있는 것만으로 인해서도 상을 주신다라고 합니다. 믿는 자들에게 가장 큰 상은 바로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이 큰 은혜, 큰 사랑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15장 1절 말씀만 통하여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이 많은 것들을 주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동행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이 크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창세기 15장 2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은 자신을 축복하신 하나님께 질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창세기 1장 1절부터 쭉 읽어 나가다 보면 창세기 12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너는 너의 족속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한 곳으로 가라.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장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라고 아브라함을 축복하시죠. 아브라함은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통하여 이루어질 그 민족을 상상하며 그 약속을 끝까지 믿고 있었죠. 그리고 또 한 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이때가 언제였냐면 그의 조카 롯과 그 좋은 벌목지, 양이 먹을 수 있는 풍족한 땅과 풍족하지 않은 땅. 아브라함은 롯에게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겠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라는 그 약속을 하신 그 땅. 그래서 롯은 자기가 보기에 가장 푸른 풀이 많은 그 땅으로 나아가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반대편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 바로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6절 말씀에 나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본즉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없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네 자손을 통하여서 일어날 그 약속의 말씀을 하신 거죠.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받은 아브라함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 창세기 15장 말씀, 이 언약의 말씀을 만나기까지 그는 무려 10년이란 세월을 기다렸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친척과 아비집을 떠날 때가 75세였는데 이곳에 이를 때가 85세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 민족을 이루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 벌써 10년이나 지났는데 자신에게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자기의 집에 있는 자 중에 가장 뛰어난 자 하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의 민족을 이루겠구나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절 말씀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그러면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말씀에 대해, 그의 질문에 대해서 정확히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그 답변이 창세기 15장 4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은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비로소 너의 몸에서 태어난 자가, 너의 자식이, 너의 자녀가 그 큰 민족을 이룬다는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무려 10년 동안, 10년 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하늘을 보고 무뼈를 셀 수 없는 것처럼 너의 자손이 많아질 것이라고 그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하죠. 아브라함은 참 놀라운 사람인 것 같습니다. 무려 10년 동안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어떤 방법으로 나아갈지 하나님께 질문하였고, 그때 때마침 하나님께서 정확한 답을 주셨죠. 너의 자손을 통하여 이루리라 라는 약속의 말씀. 그 약속을 끝까지 지켰던 아브라함을 보고 하나님은 그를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15장 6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직까지 자식이 한 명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것이라는 하나님의 언약을 아브라함은 믿었고 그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지켜나갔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본 하나님께서 그의 의로 여기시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다 여기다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하샤브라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은데 그를 그렇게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의 의를 보시고 그의 믿음을 보시고, 아, 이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나님께서 칭하신 것입니다. 우리 성경 말씀 중에 우리 성경의 가장 핵심 되는 주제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신칭의 혹은 이신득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신칭의, 이신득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은 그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본질적으로 의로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죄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한 일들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의 약속을 끝까지 기억하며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만 보시고 그를 의롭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 안에 믿음이 있는 것, 그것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믿는 우리의 이 마음만을 보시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어떠한 죄악을 범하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십니다. 그리고 천국의 소망의 약속을 끝까지 이루어가 주시는 것이죠. 이 믿음이, 이 강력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있길 소원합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세워나갈 것입니다. 이 믿음이 하나님과의 그 약속의 말씀들을 하나하나 지켜나갈 수 있는 근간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그 섭리를 우리가 온전히 세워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것을 하루만, 내일만, 일주일만, 아니 1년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이 일평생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습니다. 믿음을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드는 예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부의 예이죠. 여러분도 가정을 꾸리면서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와 함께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의 자녀는 나랑 혈적으로 이어진 관계입니다. 그래서 어쩌죠? 이 자녀가 아무리 나를 힘들게 하더라도, 나를 아무리 어렵게 하더라도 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자녀는 어떻게든지 끝까지 붙잡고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부부 사이는 어떤가요? 나와 혈연 관계인가요? 아니죠. 사랑해서 만난 관계이죠. 그리고 결혼을 약속한 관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름다운 가정을 잘 꾸려 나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믿음입니다. 신뢰입니다. 참 요즘 많은 가정들이 깨어지고 정말 이혼하는 가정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에 의해서 어떻게 깨어졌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것에 깨어지는 가장 근본은 바로 믿음, 신뢰가 깨어져서 우리의 가정들이 깨어져 나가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이 믿음의 관계가 깨어지면 우리는 하나님을 더 이상 따라갈 수 없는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이처럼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보시고 의롭다라고 이야기한 그 근간이 되는 것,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그 믿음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시며 그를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그를 어떻게 책임져 주실까요? 그것은 바로 15장 7절 이후에 나와 있는 말씀으로 나와 있는데요. 쭉 살펴보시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고 지금 그가 살아가고 있는 그 땅의 모든 소유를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그 이유가 바로 이것을 너에게 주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약속을 통하여 너의 자손들이 이곳에서 살 것이며 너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합니다. 참 하나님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것들을 계획하시고 아브라함을 인도하시고 이끌어내시는 그 하나님, 그 섭리 가운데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또 하나의 질문이 생겼습니다. 하나님, 그러면 내가 이것을 어떻게 끝까지 믿고 갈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죠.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에게 3년 된 암소와 숫소와 송아지와 그리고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오게 합니다. 그리고 그 제물을 반으로 잘라 나뉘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계속해서 그 이후에 있는 약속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시죠. 너희 백성들은 400년 동안 떠나서 400년 동안 훈련 후에 이곳에 다시 올 텐데 그때도 믿음을 잘 지켰으면 좋겠다라는 약속과 또한 아브라함이 어떻게 생을 마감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15장 후반절에 계속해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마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깊이 잠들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이를 횃불로서 혼자 지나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횃불 언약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내용이죠. 고대 근동의 역사들을 살펴보면 이 약속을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동물을 양쪽으로 쪼개놓은 상태에서 약속을 한 두 사람이 그 사이로 지나갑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은 그 사이로 지나가는 것만 해도 우리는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라고 서로를 믿고 신뢰합니다. 그런데 그 약속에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당신은 이 동물들처럼 쪼개질 것입니다 라는 무서운 약속의 내용이죠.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을 잠들게 하시고 왜 그곳을 혼자만 지나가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후손들이 이 약속을 끝까지 지키지 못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아브라함 없이 그냥 그 혼자 그것을 지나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아브라함에게는 끝까지 지키겠다라는 약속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약속을 우리에게 지금 행하고 있는 그 이유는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이기 때문입니다. 그 약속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시고 그 끝까지 우리를 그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로 인도하시며 천국의 소망을 우리에게 끝까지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죠. 이 약속을 우리는 잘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체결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그리고 그의 뜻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억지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가 아니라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사랑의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우리가 나아갈 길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잡고 이끌고 나아가야 되는 것, 그 약속을 기억해야 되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켜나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우리에게 믿음의 약속을 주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큰 상급을 허락하십니다. 언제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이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마땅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으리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끝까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동행하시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